빠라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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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빠뿜 빠빠빰 빠빠뿜 빠빠빰 빠라바라바라밤 빠라밤 빠라바라바라밤 빠라바라바라밤 빠라바라바라바라밤 빠빠바바밤. 빠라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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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빠뿜 빠빠빰 빠빠뿜 빠빠빰 빠라바라바라밤 빠라밤 빠라바라바라밤 빠라바라바라밤 빠라바라바라바라밤.
샤워?
싸워 싸워.
누구랑 싸워?
니랑. 안녕하세요, 맥친놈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맥주 바로 Trillium Brewery의 맥주인데요. Let's get it! 지난번 Congress Street에 이어서 Melcher Street을 사봤는데요. 이거는 모자이크 홉이 위주인 맥주입니다. 그럼 바로 시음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직구했던 맥주 중에서 제일 빨리 왔던 게 Congress Street이었는데 이게 그 기록을 깨버렸어요. 12일밖에 안 걸린 그런 맥주입니다. 외관은 지난번 Congress Street과 비교했을 때 좀 더 탁한 색상으로 기억되는데요. 땄을 때 모자이크 홉 특유의 그 시끄러운 향이 코를 찌르듯이 들어오고 있어요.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엄청 시어요. 근데 막 sour하게 시다기보다는 sour 직전까지 간 그런 느낌? 역시 이 body감은 지난번 Congress Street을 먹었을 때와 똑같이 가볍고 확실히 malty하진 않아요. 이렇게 향이 엄청 많이 나는 걸로 봐서는 빨리 먹어 없애버려야 될 맥주, 솔직히 만족도는 높진 않아요. 이게 7.2도의 IPA인데 booze 자체는 이게 더 안 느껴질 정도로 굉장히 quality 있는 그런 맥주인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아무래도 운송 중에 조금 캔들이 흔들려서 오다 보니까 한 번 더 안정화를 거친 다음에 먹어봐야 될 것 같은데, 제가 느끼기에는 저는 모자이크 홉과는 조금 안 맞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네요. 이 모자이크 홉을 먹을 때 항상 느끼는 거지만 너무 찌르는 듯한 시끄러움? 모자이크 홉을 좋아하지 않는 사람들에겐 추천하진 못할 만한 맥주인 것 같아요. 별점 5개 중에 3.8? 왜냐면 완성도는 확실히 높은데 제 입맛에는 별로 안 맞았어요. 이상 오늘의 리뷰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